지금 삼 점 이 킬로미터짜리 배달이 떠갖고 지금 강을 건너가고 있습니다. 원래 동네에서만 하려 그러는데 쿠팡이츠는 정말 멀리를 배당을 해주네요. 왜 이렇게 멀리 배당해 주는 거야? 그냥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 너무 지루해서 그냥 승낙했습니다. 그냥 앉아 있는 것보다 한 푼이라도 버는 게 낫죠. 게다가 쿠팡은 첫 배달 완료하면 이만 원을 준다고 하니까 수락을 했습니다. 아침에는 비가 엄청 왔는데 지금은 개었네요.
쿠루가이가 첫 번째 픽업지에 도착한 모양입니다. 자전거는 스트라이다로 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쉽게 드는군요. 픽업지에 도착하면 도착했다고 스마트폰에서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. 보통 픽업지에 도착하면 조리대기가 일반적입니다. 쿠루가이는 여기서 십 분 정도 기다렸네요. 이제 배달을 할 준비를 합니다. 음료가 있기 때문에 우버이츠 가방에 고정을 시키기 위한 뽁뽁이도 잘 준비했네요. 그동안 유튜브를 열심히 보더니 노하우를 잘 배운 것 같아요. 이제 드디어 배달지로 출발을 하는군요. 주말에도 열심히 배달하는 쿠루가이를 보니 대견하네요. 나와바리로 이동 중에 그새 콜이 잡혔네요. 잠시 고민하지만 일이 고픈 쿠루가이는 승낙을 합니다.
신호등 기다리는 시간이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픽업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자전거가 훨씬 좋네. 아주 마음에 들어요, 자전거. 사실 도보 할 때는 발바닥이 너무 아파갖고 너무 힘들었거든요. 그 자전거가 콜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도착했습니다. 배달하자마자 또 건이 잡혀갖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단가가 세요. 아까 갔던 그 건너편 마을인데 오천 원이에요, 오천 원. 와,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아, 힘들다. 아, 근처 왔다 갔다 하면은 쉬운데, 아, 이건 너무 힘드네요. 다른 동네까지 가는 거는 좀 비추입니다. 근데 에이아이 배차가 백 퍼센트가 아니면 또 배차가 또 안 된대요. 어쩔 수 없이 하는데, 아, 약간 힘드네요. 아, 운동이 좀 됐었던 것 같습니다. 몸에서 좀 무리가 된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. 이제 한 두세 시간 정도 했는데 이제 집에 가서 그냥 씻고 내일 다시 한번 자전거 배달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쿠팡이츠는 너무 짜다는 거예요. 같은 거리였는데 삼천 원, 배민은 오천 원. 당연히 배민 해야죠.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? 쿠팡이츠를 먼저 하려고 그랬는데 아, 너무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이제는 그냥 배민만 키려고 합니다.